여기는 우리 방입니다. 우리 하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리 하니예요. 예쁘죠? 푸들입니다. 그리고 저쪽에서 <laughs> 인사하고 있는 삐삐뽀입니다. 삐삐뽀는 얼굴이 다 털로 가려져서 눈이 안 보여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눈 좀 뜨세요. 아, 아, 나나나, 나나나.
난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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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나나.
우리 하니, 우리 하니는 인형을 좋아해요. 이 인형이에요. 이 인형만 보면 무조건 물어요. 빨리 물러가.
아주 좋습니다. <laughs> 여기는 우리 침실이에요.
하하하하. 저 아줌마는 최지숙인데 되게 못생겼대요. 하니, 하니, 어, 하니, 하니.
죽었어, 다. 다 죽었어.
이거 물으세요? 빨리 물으세요. <laughs> 연기해야지. 야, 야, 밥 먹으러 가자.
완전
밥 먹으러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친구들이 안녕.
빨리 와.
야, 우리 친구들 안녕.
빨리 와. 아빠는 식사를 하시라고 준비 중입니다. 최지연은
얘 못 내려와. 얘 못 내려와.
빨리 내려와.
못 내려와.
빨리.
얘 못 내려와. 못 내려와.
빨리.
잠깐.
삐뽀 일로 와. 삐뽀 가자. 삐뽀 가자.
아.
삐뽀 가자. 하니야 가자.
얘 못 내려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하니는 내려오는 걸 무지 무서워합니다.
이것으로 세상은 모두 끝났습니다만 아까 신부의 손을 못 내놓지 못하시던 신부 아버님의 모습이 마음에
밥을 먹습니다.
아빠는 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사회자의 권한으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아빠! 아빠!
신부를 어떠한 일이 있어도 믿고
아빠는 이제 표정 관리를 하고.
강아지들은 밥 먹을 때는 아래 내려가 있습니다. 삐뽀가 먼저 자리를 잡았군요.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는 만큼 만세 삼창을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니는 여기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야, 하니야!
뚱딴지 같은
빨리 들어가!
만세!
아,
만세!
둘이 자리를 잡았어요.
한거 그대로 놔뒀어.
밑에서.
아직도 미심쩍은데요.
응, 응, 응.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난 밥 조금만 먹을 건데.
안녕하세요.
신랑에게 점수를 주신다면
해장 다 안 먹어?
안녕하세요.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삐뽀, 삐뽀.
나 먹지.